안녕하세요, 라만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영상에 달린 댓글들 모아가지고 Q&A 하는 시간 가지려고 해요. 모든 댓글들에 댓글로 답변을 드렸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질문들 저희 나름대로 골라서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제가 6월 달에 서울청으로 입대하는데 자대는 시험 봐서 결정되는 건가요?
우선 제 경험으로는 아닙니다. 군번순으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쪽지 시험 같은 건 있었던 건 기억하는데 결론은 무조건 군번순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의경 364차 합격자입니다. 혹시 아직 폭행이나 부조리 같은 것들이 남아있나요? 폭행은 거의 없겠지만 다른 부조리 같은 것들은 없나요?
이거는 정말 애매합니다, 대답하기.
그렇죠. 좀 애매하기도 해가지고 이거는 저희가 영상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이제 그걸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맞아. 부조리란 게 왜 애매하냐면 폭행은 당연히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부조리도 이게 당하는 입장에서 부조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말하기 애매한 것 같아요.
부조리 영상에는 이제 편집을 당했지만 이 부조리라는 게 어떤 선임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부조리가 될 수도 있고 그냥 문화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부조리 같은 것들은 뭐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부조리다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하죠.
쉽게 말하면 이거죠. 뭘 시켰는데 선임이 아, 내가 후임이니까 해야지 이렇게 행동하거나 아니면 시켰는데 아, 왜 내가 해야 되지? 이렇게 되면 이게 부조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게 질문하신 의도를 보면 스트레스 받고 군생활에 심각하게 지장이 갈 만큼 그렇게 혹독하지는 절대 않을 거예요.
다음, 의경에 관한 궁금점이 있는데요. 입대 후 논산훈련소에서 희망경찰청 배치를 받을 때 연고지 기준으로 발탁된다고 하지만 누군가는 훈련소 성적도 중요하다고 말하던데 어떤가요? 이거는 댓글에 엄청 자세하게 답변을 달아드리긴 했는데 일단 경찰청 오피셜로는 훈련소 성적에 기반해서 연고지 배치가 되는데 정확히 자신의 연고지랑 일지망 희망지역이 같은 사람들을 성적순으로 줄을 세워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 훈련생들 중에 성적이 1등에서 3등까지였나? 5등까지였나? 그 정도 되는 사람들은 이제 연고지 상관없이 일지망 한 대로 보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훈련소 성적이 중요한 거죠. 논산훈련소 4주 과정은 다른 육군들의 5주 과정이랑 비교해서 어떤가요? 덜 힘든가요? 이건 그냥 팩트로 4주 과정이 육군 5주 과정보다 덜 힘들죠.
5주짜리 훈련을 4주로 빡세게 한다는 게 아니라 5주짜리 훈련을 4주로 간소화해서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뭐 행군 같은 경우는 저희는 한 번 했고 그 키로수도 엄청 줄였었어요. 10km인가 15km인가 그거밖에 안 했거든요. 그래서 5주 과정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덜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머리 길이는 어느 정도인지와 헬스장 사용이요 라고 질문 남겨주셨는데,
부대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그건 있지. 확실히 의경은 사회랑 인접하고 있어서 직원들이나 경찰청에서 머리가 짧은 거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 막 완전 짧은 거를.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의 머리 길이를 유지하라고 하거든. 근데 확실한 거는 아무리 거기서 많이 길러봤자 그 밖에 나오면 군인 티 나요.
군인 티가 팍팍 나죠?
군인 티 나요. 그리고 뭐 헬스장 사용은 자유롭지.
자유로웠어요.
뭐 1, 2경 때부터 자기 뭐 일이나 이런 것만 간섭받지 않는 거라면 언제든 헬스장 사용할 수 있죠. 오히려 막 2경인데 몸이 엄청 좋거나 그런 애들 들어오면은 선임들 데리고 가서 운동 같이 하지. 자, 마지막입니다. 의경 감축 때문에 현재 폭파 예정인 중대들이 많은데요. 자대 배치 받은 후 얼마 있지 않아 폭파되고 흩어진다면 그 이후의 생활은 어떻게 하게 되나요? 5월 입대 예정인데 제가 가게 되는 자대가 오래오래 유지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약간 그냥 예상해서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겠어요. 이건.
맞아. 우리도 못 겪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뭐 중대가 폭파됐다, 부대가 폭파됐다라고 제가 서울에 있을 때 들은 거는 뭐 중대적으로 엄청 큰 사건이 터졌거나 아니면 중대원들이 어떤 사고를 쳐가지고 부대가 폭파된 걸로 봤어요. 아마 비슷하게 의경 감축 때문에 근데 중대가 폭파되게 된다면 뿔뿔이 흩어질 가능성이 높죠. 왜냐면 한 군데에서 얘들을 다 받을 수가 없으니까 각각 이렇게 인원 나눠가지고 다른 부대로 흩어지게 할 거예요.
자, 오늘 Q&A 한번 가져봤고요. 앞으로도 의경 관련 콘텐츠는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아서 Q&A 형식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얼마든지 남겨주세요. 다음에 그러면 뵙겠습니다.